유진이 일당을 잘 알고 있다는 두 명의 학생이 실화탐사대를 찾았습니다.
초일 때 그냥 아는 사이였다가 초사 때부터 같이 놀기 시작했어요. 랑, 랑, 랑.
처음 듣는 이름이 있네요.
이들은 출처를 알 수 없는 오토바이와 차를 운전하며 아이들의 환심을 샀다는데요.
아니, 미성년자인데 어떻게 차를 운전할 수가 있죠?
그러게요.
그런데 이들 중 정민준은 좀 특별했다고 합니다.
성인이, 딱 성인이었어요.
성이 초등학생들이랑 어울렸다고요?
초육에서 중일 넘어갈 때쯤에 그때부터 이제 차털이랑 그냥 오토바이 절도나 아니면 그런 빵이랑 집안에 있는 물건이나 그런 거 훔쳐오라 하고.
안 하면?
안 하면 그냥 계속 욕하고 때렸어요.
아.
서현이가 언급했던 성인 박 씨와 유진이를 포함한 아이들. 그 위엔 또 다른 성인 정민준이 있었고 그가 과거 아이들에게 범죄를 지시했다는 주장. 현준이는 이들에게 폭행을 당해 응급실까지 간 적도 있지만 어머니의 신속한 보호를 받긴 어려웠다는데요.
원래 뭐, 고향은 어디세요?
중국이었어요. 괜찮아서 우리 많이 다녀봤었어요. 또 많이 얘기도 했어요. 얘기해도 제가 한국말 이렇게 보니까 또 제대로 그 못해가지고 이, 이 사실 어떻게 할 줄 몰라요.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사, 이 사람이가 나쁜 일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왜 안 잡아요?
얼마나 답답하고 속상하셨을까요.
그러니까요.
예. 에휴.
또 다른 제보자 준서는 열다섯 살. 그들을 처음 만난 건 이 년 전이었다고 합니다.
이렇게 초통령으로 불렸었어요.
왜
초통요?
그 초등학생들도 무서워하고 그냥 그래가지고 초, 초통령으로 불렸었어요. 애들이 앞에서는 무서워하는데 뒤에서 많이 욕하고 그랬었어요. 나이가 못한다고.
준서 역시 그들로부터 비슷한 일들을 겪었다고 합니다.
근데 그때 다니면서 저한테 뭐 훔쳐오라 이렇게 시키고 그냥 그랬었어요. 담배나 그 팔찌나 약간 그런 거 시- 그 훔쳐오라고 시켰었어요. 그런 돈을 그냥 자기들 식비나 뭐 담배 사고 모텔 사거나 뭐 자기들 그냥 쓰고 싶은 생활 그런 그런 데였어요.
아, 참.
아, 도박하거나.